꿀벌 나라에 사는 베베가 오늘은 꿀을 모으기로 했어요.
오늘은 맛있는 꿀을 많이 모아와야지. 윙, 윙.
베베는 아침 일찍 일어나 저 멀리 꽃밭까지 날아갔죠. 꽃밭에 도착하니 향긋한 꽃냄새와 꿀냄새가 가득했어요.
음, 향긋한 이 냄새 정말 좋다.
베베는 꿀을 모으는 일보다 꽃밭에서 노는 것이 더 재밌었어요. 하지만 곧 자기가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.
그래, 오늘은 이만큼만 놀고 이제 맛있고 싱싱한 꿀을 모아야겠다.
베베는 꽃밭에서 더 놀고 싶었지만 꾹 참고 꿀을 모으기 시작했어요.